이번 영상의 주제는 당뇨에 좋은 음식인데요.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간단하게 당뇨병이란 무엇인지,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고 이후에 당뇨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정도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당뇨병이란 혈중 포도당의 농도가 높아져서 나타나는 질환인데요. 설탕물이나 탄산음료가 끈적끈적한 것처럼 우리의 혈액 속에 당분이 많이 포함돼서 끈적끈적해진다고 보면 돼요. 그로 인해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고 심해질 경우 혈관이 막히고 여러 합병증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만성 피로나 체중 감소부터 시작해서 상처의 회복이 느려지거나 피부에 염증이 생기기도 하며 심할 경우 시력 상실이나 콩팥 신장 기능 장애까지 이어질 수 있고 뇌혈관과 심혈관에 영향을 끼쳐 뇌출혈이나 심근경색 등 사망의 원인이 되기도 한답니다. 정말 무서운 병이죠? 유전적인 요인, 운동 부족, 스트레스 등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특히 현대사회로 오면서 식습관이 차지하는 비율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음식과 관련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당뇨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대표적인 음식인 현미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미는 지아이 지수가 낮기로 유명한 음식이죠. 지아이 지수는 우리 몸이 음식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혈관 속에 당성분이 유입되는 속도를 수치로 표시한 것인데요. 따라서 지아이 지수가 낮을수록 당뇨 환자에게 안전한 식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현미는 흰쌀밥이나 빵 종류의 탄수화물에 비해 지아이 지수가 현저히 낮기 때문에 당뇨인들에겐 이미 잘 알려져 있는 음식이에요. 또 현미 속에 들어있는 가바, 가버라는 성분은 식후 혈당 수치 상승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고 현미 안에 포함된 풍부한 식이섬유 또한 당분이 서서히 흡수되게 도와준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외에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주기도 하고 여러 유해 물질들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등의 해독 작용까지 있으니 정말 좋은 음식이라 할 수 있겠죠? 한국인은 밥심이니까 첫 번째로 밥으로 먹을 수 있는 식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달걀인데요. 공복 상태에서 갑자기 당성분이 높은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혈당 수치가 서서히 오르는 게 아니라 급격하게 오르게 되는데, 이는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는 활성산소를 대량 발생시키기도 하고 인슐린 분비를 과다하게 만들어 췌장을 힘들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현상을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데요. 이 혈당 스파이크 현상을 완화시키는 방법 중 하나가 식사 시 탄수화물보다 채소나 단백질류를 먼저 섭취하는 거예요.
그중 대표적인 단백질 음식으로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달걀입니다. 달걀 속에 들어있는 여러 항산화 물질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증가에 도움을 주고 또 인슐린 민감성까지 개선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소량만 섭취해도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식전에 먹으면 식사량까지 조절할 수 있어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식전에 달걀 하나 정말 추천드립니다. 특히 공복 시간이 가장 길 수 있는 아침 식사 또는 아침을 거르는 분들이라면 점심 식사 전에 달걀 한 개를 드셔보시는 걸 권장드려요. 다만 달걀 노른자 속에는 콜레스테롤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다량 섭취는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노른자는 하루 일 점 오 개 정도가 적당하고 추가로 더 먹을 경우엔 흰자만 먹는 것을 추천드려요. 세 번째는 바로 콩입니다. 동의보감에도 콩이 당뇨에 좋다고 언급되었는데요. 콩 또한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에 속해요. 콩은 인슐린이 분비되는 곳인 췌장의 기능을 좋게 해주고 이외에도 스트레스 완화, 성인병 예방 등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니 검은콩, 완두콩, 렌틸콩 등 다양하게 콩 종류 음식을 섭취해주는 걸 추천드려요. 콩 종류가 너무 질리는 분들은 이 외에도 두부, 연두부, 비지, 무설탕, 두유 등의 형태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 마찬가지로 과도하게 섭취 시 복통, 설사, 복부팽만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적당량 섭취는 필수인 점 기억해 주세요. 네 번째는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와 탄수화물류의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 반응이 느려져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하는데요. 견과류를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에 해당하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에 해당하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높여줄 수 있어 당뇨 합병증인 혈관 질환을 개선시킬 수 있어요. 특히 간식으로 하루에 십, 열다섯 알 정도의 아몬드를 꾸준히 섭취한다면 불포화지방산과 식물성 단백질, 식이섬유 등의 필수 영양소를 모두 섭취할 수 있고 편안한 수면에 도움을 주는 마그네슘까지 들어있어 수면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인데요. 바로 해조류입니다. 바다의 채소라고도 불리는 해조류. 다시마나 김, 미역, 파래, 톳 등이 여기에 해당하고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열량 또한 적은 것이 특징이에요. 풍부한 섬유질 덕분에 역시 마찬가지로 식후 혈당을 낮춰주고 콜레스테롤 합성 측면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른 추천 음식들과 마찬가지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심뇌혈관 질환에 효과적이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특히 해조류의 점액질 속에 포함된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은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췌장을 비롯한 여러 장기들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당뇨인들에게는 정말 좋은 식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뇨 외에도 항산화, 항암 등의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 당뇨가 아니더라도 현대인들에게 정말 좋은 식품인 해조류, 의식적으로라도 반찬 속에 포함시켜서 식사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외에도 당뇨에 좋은 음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좋은 음식을 먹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번 영상에서 언급한 음식들도 가공해서 먹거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요리로 섭취하게 된다면 당뇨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으니 꼭 주의해 주세요. 저는 평소에 편의점에서 뭐 하나를 사더라도 항상 당이 몇 퍼센트인가 몇 그램인가 확인해 보곤 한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당뇨가 무엇인지도 잘 알고 있고 아마도 이미 당뇨 질환을 앓고 있거나 혹은 당뇨 전조 단계에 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 중 상당수가 약에 의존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 근본적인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고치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당뇨와 관련된 영상 백 시간을 본다고 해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충분한 수분 섭취와 꾸준한 운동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등 생활습관까지 챙겨주신다면 아마 당뇨로부터 자유로워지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